안녕하세요. 이 비디오에서는 삼성 Galaxy S25 Plus의 사이드 패널 핸들을 사용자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edge panel을 변경하려면, 핸들을 변경하려면 설정으로 가서 디스플레이로 가서 edge panel입니다. 이제 스위치를 클릭하지 말고 이름을 클릭한 다음 핸들을 클릭하세요. 이제 핸들의 위치를 왼손잡이 또는 오른손잡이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핸들 위치를 잠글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그에 대해 설명할게요. 그래서 저는 그걸 잠그지 않을 거예요. 그럼 여기 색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빨간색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투명도를 더 높거나 낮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이렇게 설정할 거예요. 그럼 크기를 조정해서 더 작거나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 위치에 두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너무 크지 않게요. 그리고 너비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만약 더 잘 보이게 하고 싶다면 물론 마음대로 변경하셔도 됩니다. 투명도를 높일 수도 있고 투명도를 낮추고 불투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아이콘을 여기로 옮기면 실제로 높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나가면서 핸들 위치를 잠그지 않으면, 제가 그걸 누르고 있으면 그럼 내가 할 수 있어. 사실 주위를 옮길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작동해요. 그리고 만약 제가 그것을 잠궜다면 그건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설정에 들어가서 그 핸들을 실제로 변경하지 않는 한 거기서 여전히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에 봐요.